최근 장시간 스마트폰 화면이나 태블릿 PC 모니터를 보는 라이프 스타일이 일반화되면서 안구건조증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연어에 함유된 오메가3 지방산이 안구건조증 완화에 도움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눈이 건조하다는 분 많으시죠? 안구건조증은 눈물의 절대적인 양이 부족하거나 질이 좋지 않아 눈 표면에 오래 머무르지 못하고 빨리 증발해버리면서 발생합니다. 심한 경우 눈의 통증과 염증을 유발할 수도 있어 관리가 필요하죠. 이러한 안구건조 증상을 개선하기 위한 방법 중 하나로 오메가3 지방산의 섭취가 도움이 될 수 있는데요. 오메가3 지방산은 눈물 성분 중 하나인 기름층의 분비를 원활하게 해 눈물이 쉽게 증발하는 것을 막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대표적인 음식 중 하나가 연어인데요. 연어에 많이 들어있는 오메가3 지방산은 안구건조증뿐 아니라 망막의 황반 건강에도 도움이 되고 혈액순환과 인지기능 향상에도 도움이 되는 영양소입니다. 오늘은 이렇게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한 연어를 활용한 연어 스테이크 만드는 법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필요한 준비물로는 연어 200g과 올리브유, 통후추, 소금, 파슬리 등이 있습니다. 먼저 준비된 연어 윗면에 올리브유를 살짝 발라줍니다. 이후 통후추, 소금을 뿌리고 기호에 맞게 파슬리 가루도 올려줍니다. 그 다음 예열된 오븐에 200도로 20분간 구워주거나 예열된 에어프라이어에 180도로 15분간 구워줍니다. 다 구워진 연어 스테이크를 꺼내 취향에 따라 새싹 채소, 그린빈스, 레몬 등을 곁들이면 완성입니다. 연어 스테이크는 맛뿐만 아니라 영양소마저 풍부한데요. 오늘 저녁 연어 스테이크의 풍미와 촉촉한 눈을 느껴보는 것은 어떠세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고 유익한 정보로 찾아오겠습니다. 여러분의 눈 건강, 김안과병원이 함께합니다.
안과는 김안과병원, 내 눈 건강 지켜줘. 김안과. 침침해 답답할 때 내 눈을.